김민재 선수가 올 시즌 처음으로 선발 출장을 했는데 부상 여파 때문에 아쉽게 교체 아웃되었어요. 하지만 활약상만큼은 그 어떤 수비수보다 잘했는데 왜 이렇게 선발을 뛰지 못할까요? 일단 이번 호펜하임전 에는 전반전에 호펜하임이 유독 공격 빈도를 높였는데 김민재가 여러 차례 중요한 수비로 실점 위기를 막아냈으며 특히 헤더 클리어, 걷어내기, 차단 등 다양한 방식으로 상대 공격을 차단한 것들이 인상적이었어요. 거기다가 동료 수비수들이 실수를 할 뻔한 순간 김민재가 중앙에서 집중력 있게 위치를 잡고 커버하거나 빠르게 전진하여 수비 균열을 막는 장면들이 여러 번 나왔어요. 이번 경기에서 김민재는 선발로 나설 자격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한 경기였어요. 수비 안정성, 패스 능력, 게임 읽는 능력 등에서 합격점 이상을 받았어요. 김민재 선수의 다시 선발 복귀를 응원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